그래, 레이저 대결 한번 해보자, 하누마탄. 내가 졌다. 용서해다오. 아씨. <laughs> 야, 이거는 씨, 내가 못 피하지. 씨. 생리적으로. 하나만? 이거 더블유 닿냐? 안다! 씨. 아! 아, 씨. 아씨. 와, 씨. 방금 올라타서 한 대도 못 맞추고 봤냐, 씨. 아, 얼었잖아, 씨. <laughs> 풀어줘. 제발 맞아줘. 아! 아! <laughs> 아니, 이게 말이 돼?